반갑군. 칠흑의 기사단은 승리할 거요. 명령만 내리시오.
무고한 이들을 공포로 몰아넣은 자는 어디에도 발붙일 곳이 없다. 어둠의 영역은 사악한 자의 영혼에 휴식을 주지 않는다.
네가 나타난 것만으로도 이 예배당이 더럽혀졌다. 성스러운 빛이 널 태우리라. 내 신념이 날 저버렸다고?
난 섬기고자 존재하오. 당신에게 맞설 자는 없소, 죽음 군주여. 우리는 산자들은 못하는 걸 할 수 있소. 명령만 내리시오. 일어서라, 종교재판관이여. 죽음 군주가 널 이 세계로 불러들인다.
내가 살아있다니 죽음의 고통이 끝난 건가?
평화를 제의하러 온 것이 아니다, 종교재판관.
도대체 왜 이런 짓을 한 거죠?
심판의 날이 가까워졌다. 불타는 군단이 우리 세계를 파괴하러 왔다. 칠흑의 기사단은 내게 속죄의 기회를 주러 왔다.
속죄? 내게 그런 게 가능할 리가.
우리와 힘을 합치면 답을 찾을 수 있어.
분명 그렇겠죠. 말씀만 하십시오.
증오를 불태워라. 그것이 너의 힘이다. 지금은 들어주겠어. 할 일이 남았을 거요.
뭘 찾고 계신가요? 우리는 산자들을 못한 걸 할 수 있습니다.
우리는 전진한다. 다음에 또 보자. 우리는 복수할 것이다.